얘기가 있죠. 교회를 세우는 것도 교인입니다. 근데 교회를 허무는 것도 교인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성경은 양과 염소를 나눠서 말씀을 하죠. 알곡과 쭉정이를 나눠서 말합니다. 그래서 우린 늘 생각해야 됩니다. 나는 교회를 세우는 사람인가? 교회를 망가뜨리는 사람인가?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교회를 망가뜨리는, 허무는 그런 경우가 너무너무 많아요. 그래서 사실 신앙생활은 항상 자기 자신을 돌아보는 것이 신앙생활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을 주셨지요. 또 그 말씀을 이제 목사님들을 통해서 또 전하는 사람들 통해서 그 말씀을 듣습니다. 근데 그런 모든 말씀은 나한테 주시는 말씀이에요. 다른 사람이 아닙니다. 그래서 너희 사랑하라. 그럼 나한테 얘기하는 거. 너 사랑해. 이렇게 말하는 거죠. 용서하라. 그럼 너 용서해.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이제